안녕하세요, 쿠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린이날이어서 제가 만지고 싶은 슬라임을 오늘은 만질 겁니다. 오, 축하 축하 축하. 자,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제가 만든 이렇게 떡 슬라임이에요. 되게 막 잘 끊어져요. 그쵸? 그런데 예쁘긴 예쁩니다. 우와! 예쁘죠? 자, 이제 그 다음 슬라임 고고싱! 이번엔 도티가 나옵니다. 도티 도라스. 격한 눈. 자, 이번에는 도티를 가두기입니다. 근데 도티가 중심을 못 잡아요. 머리통이 너무 커가지고 요거 때문인가? 이렇게 누워, 일단은 이렇게 눕혀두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도티야, 이러다. 자, 여기다 두고 일단은 도티를 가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빵, 오, 가뒀어. 아, 그런데 다리까지는 아직 못 가뒀어. 이거 약간 그 애기들 하면은 무슨 비닐로 같은 거에 싸져 있잖아요. 그거 하는 것 같아. 약간 그거 푸는 느낌입니다. 자, 해볼게요. 다시. 자, 방풍 이거 아주 잘 돼서 크게, 완전 크게. 아니, 여기 옆에를 이렇게 조금 주위를 좀 넓힐게요. 오, 가졌어! 아. 자, 이거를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벗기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힘들어. 자, 다 벗겨줄게요, 조심히. 야, 제 파일! 원래 제 저래요, 여러분. 자, 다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청소해줬고요. 자, 이렇게 해주고. 성공! 여기 다 됐죠? 제 손을 집에다! 됐어요. 갑자기 퍽 하고 터졌어. 여러분 보셨죠? 대박. 못 보신 분들은 다시 2분 30 몇 초, 40초로 돌아가셔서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. 내 손가락이! <laughs> 아, 웃기다. 다시, 다시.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머리고! 다시 해볼게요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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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풍 크게. 방풍을 아주 크게. 다시 해볼까요? 벌써 3분입니다. 아, 쟤 왜 저래? 제발! 손 가렸어. 자, 이제 잘 보세요. 뻑, 뻑. 에, 아무것도 못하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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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! 자, 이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다시, 다시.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댓글! 아, 맞다. 이거 안 해봤지. 방풍. 그쵸? 아까? 오, 그 정도니까 좀 딱딱해졌어요. 어느 정도. 자, 이제 해볼게요. 방풍, 미니 방풍. 오! 자극이. 이거 내 손 가죽이 딱 좋다. 인기 떨어짐. 아니, 이렇게 조그만 게 엄청 크게 방풍이 된다요? 대박 신기하다. 엄청 작은 게 크게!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! 다시, 다시. 약간 이거 고무 같아. 하늘에 있는 고무 슬라임. 이 아이의 이름이 이제 이게 제 방이 2층이거든요. 2층에 얘네 더 많거든요. 소리 높이지 마세요. 여러분한테 말한 겁니다. 먹기짜리 끼짜리 방구 뚫렸어. 다시. 아니, 왜 안 되냐, 이 멍충아. 100개짜리. 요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6분 되면은 맞추려고 하는데 딱 6분이 됐네. 제 손 가두는 거 한 번만 더 성공하고 끝낼게요. 제 손 가두는 거 한 번만 더 성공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24시간 걸리죠. 다시 돌아온 하늘에 있는 고무슬라임, 고무슬라임. 손가락 가졌어. 이제 손 가두기.
도디도 나 쓱 손가락 가지고 끝낼게요. 이거 손해볼게요. 조금 더 고무여서 이게 더 잘 됩니다. 소리 듣고 그냥 마칠게요. 손을 가지는 거 한번 성공했으니까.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방풍을 해서 이렇게 실패해서 이렇게 모아서 해서 이렇게 소리 내는 것도 있고, 하나는 이거를 이렇게 해서, 자, 이제 소리 잘 들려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소리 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. 아, 소리 너무 좋다.